내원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때 골반 교정을 받지 않을 경우에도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뭐 허리 통증도 있겠고 골반 통증도 있겠는데 그 외에 또 어떤 증상들이 있을까요?
예, 앞서 계속 언급한 것처럼 골반이 비틀어지게 되면은 중심이 기울어지게 되고 그 중심을 잡기 위해서 골반과 연결된 전신의 관절을 비틀어서라도 뇌에서는 중심을 잡으려고 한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네.
그런데 그렇게 중심을 잡으려고 해도 잡히지 않는 경우도 사실 많습니다.
음.
중심을 잡으려고 그쪽으로 움직이려고 하는데 그쪽으로 가게 되면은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이거나 아니면 근력의 불균형이 있어서 이쪽으로 가려고 하면은 이쪽으로 당기는 근육과 이쪽으로 당기는 근육이 중심이 맞아야 되는 거죠.
네.
밸런스가 맞지 않는 경우에는 아무리 가려고 해도 가지 못하고 한쪽으로 치우친 상태에서 중심을 잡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바른 정렬 상태는 아니지만 우리 몸은 거기까지만 하고선 맞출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아.
근데 문제는 그 상태가 체중이 한쪽으로 쏠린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 움직이게 되면은 체중의 부하가 걸린 쪽의 근육에서는 과부하가 걸려서 통증이 발생하기도 하고 과도한 체중 부하에 의해서 관절의 퇴행성 변화 등이 어린 나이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음.
골반이 틀어졌다는 말은 골반 다리가 이렇게 두 가지, 두 개 다리가 있고요. 골반이 틀어진다는 말은 이렇게 앞뒤로 움직여지는 걸 얘기하는데요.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게 되, 되, 움직여지게 되면은 다리가 한쪽 다리는 직선이 되고 한쪽은 약간 대각선이 되게 됩니다.
네. 네.
그러면은 대각선은 직선보다 높이가 짧아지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다리 길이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상태에서 움직이게 되면은 골반 양쪽의 근육이 불균형이 생길 수 있고 특히나 보행 시에는 한쪽으로 쏠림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음. 네네.
결과적으로는 보행의 이상이 나타난다는 말입니다. 또 이러한 보행 이상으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걷다 보면은 골반의 변형 문제로서 휜다리, 짝궁뎅이, 오리궁뎅이, 하체 비만, 하체 비만 등의 미용상의 문제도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설명드리고 하자는 것은 골반은 단순히 골반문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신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이 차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전신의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골반 교정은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이 골반이 틀어지면 하체 비만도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예.
근데 여성분들 중에는 하체 비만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는 골반 틀어짐이나 비-, 뒤틀림 이런 것들을 좀, 좀 의심해 보는 게 좋을까요?
예, 일부에서 운동이나 식이요법, 식이요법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하체 비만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사실상 림프 순환의 장애로 인해서 부종이 생긴 거나 아니면은 지방 조직이 아닌 근육의 비대칭성이나 연부 조직의 비대로 인해서 하체 비만처럼 생기는 경우입니다.
아.
그러니까 골반이 뒤틀렸다고 해가지고 하체 비만으로 바로 연결되기 힘들어 보이고요.
음. 네.
여성들은 여성 호르몬 같은 경우들이 이 골반과 이 하체 쪽에 더 친화도가 높은 호르몬이 나오게 됩니다. 그 호르몬에 의해서 또 약간 비만 쪽으로 그 지방이 쌓이는 영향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모든 하체 비만을 꼭 골반과 연결해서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떤가요? 하체 비만이 심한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런 경우에는 뭐 골반이 틀어지거나 뒤틀릴 수 있는 그런 증상이 오히려 역으로 나타나기도 하나요?
예, 맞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반대 경우인데요.
네.
복부나 하체 비만에 인해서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지는 골반 전경이 동반되게 되면은 체중을 받치는 기능에 무리가 오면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오리궁뎅이 같은 체형이 되기 쉽습니다.
아. 네네. 아, 오리궁뎅이요. 그럼 이 힙의 모양도 골반과 관련이 있는 거네요?
아이, 그렇죠. 예. 오리궁둥이 체형이라고 하는 것은 골반이 기울어져서 골반에 붙어있는 근육들이 위로 뚱뚱하게 올라오고 요추의 과전만으로 인해서 과도하게 엉덩이가 튀어나온 것처럼 보여지는 걸 보-, 말씀드리는데요.
네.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네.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얀다의 하지교차 증후군에 대해 설명드립니다.
네.
먼저 왼쪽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오리궁뎅이처럼 엉덩이가 볼록하게 올라오고 요추에 과전만이 보이게 되어서 전체적으로 엉덩이가 크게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원인으로는 사진 보시겠습니다.
네.
골반의 앞쪽으로서 골반을 앞으로 정정시켜주는 근육들, 즉 장요근이나 아니면 대퇴직근 같은 근육이 짧아지고요. 또 대각선으로 보시게 되면은 허리 뒤쪽에 있는 요추를 세워주는 기립근들이 짧아지게 되고요.
네.
이 반대로 반대쪽 대각선으로 보이는 것처럼 복직근과 엉덩이 쪽에 대둔근이 약화되면서 강한 쪽으로 먼저 골반이 기울어지게 되는 거죠.
네네.
이런 자세가 엉덩이 근육은 위로 올라오게 만들고 요추는 전만을 나타나게 되어서 더 과도하게 보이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오리궁뎅이라고 흔히 얘기하는 것이죠.
아.
그래서 자신이 매끈하고 건강한 힙라인을 갖고 싶다고 하신다면은 골반을 중심으로 척추도 함께 반듯해질 수 있도록 교정치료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음. 자, 이번에는 골반 교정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치료 방법이 이루어지나요?
예, 골반의 비대칭과 불균형은 다양한 원인과 유형으로 나타날 수 있어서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유발 원인과 전반적인 체형 형태를 검사해서 그 원인을 정확히 진단하고요.
네.
그 결과에 따라서 골반과 비틀어진 골격을 바로잡는 치료가 들어가게 됩니다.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음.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여러 가지 체형의 그런 것이 있는데 대표적인 것을 설명드리기 쉬운 걸 가져왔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사진이 이상적으로 골반이 바로 서 있고 골격이 바로 서 있는 이런 모양입니다.
네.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은 보시면 오른쪽 골반, 환자분들, 일반인들 보시기에, 지금 시-, 시-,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오른쪽 골반이 올라간 상태인데요. 보시면은 빨간색 근육이 보이실 거고 하얀색 근육이 보이실 겁니다.
네네.
이렇게 인체가 구조가 변할 때에는 사실은 하나의 근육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근육 전체가 같이 작아져서 움직이게 되는데요.
네.
크게 보게 되면은 빨간색 근육군이 보이게 되고 하얀색 근육군이 보이게 됩니다. 이 빨간색 근육들은 일을 많이 하고 이제 짧아져서 몸의 구조의 변화를 가져오는 그런, 그런 근육들이 되는 것이고요. 이 하얀 근육들은 이완돼 있고 약화가 돼 있어서 약간 늘어나 있다고 표현하는 그런 근육이 되는 것입니다.
네.
이상적인 왼쪽 같은 모양을 갖기 위해서는 빨간 근육들은 풀어주고 늘려줘서 이를 덜하게 만들어줄 필요가 있고, 하얀 근육들은 약화가 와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강화시켜서 이들을 두 개의 양쪽의 밸런스를 맞춰줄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빨간 근육들이 과도하게 긴장되어 있고 짧아진 근육을 펴주는 것이 도수치료라는 치료가 되겠고요.
네.
약화가 되어 있는 하얀 근육들을 강화시키는 치료가 운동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 치료를 같이 병행을 할 때만이 사실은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 뼈와 이 근육을 치료하는 거기 때문에 단 한 번의 치료만으로는 좀 완화되지 않을 것 같은데 주기적으로 좀 교정을 받아야 되나요?
예, 맞습니다. 예, 환자분들의 전체적인 체형 밸런스 분석을 통해서 골반 상태와 연결된 다른 체형의 불균형 정도를 따라서 달라지긴 하는데요.
네.
보통 일반적으로 주 이, 삼 회 정도씩 해가지고서 최소 한 삼 개월 정도의 치료 기간이 필요합니다.
아.
운동 같은 걸 해보시거나 다이어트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몸이 변형되는 데까지는 최소한의 그만큼 시간이 필요한 거고요.
네.
체형이 교정되고 유지될 수 있는 힘이 키워질 때까지의 최소한의 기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환자분들 많이 말씀드리고 해봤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환자분들이 끝까지 이 기간 동안에 열심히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아. 네.
처음에는 이제 할, 열심히 하려고 하시다가 초기에는 이렇게 어, 열심히 하시는데 좀 더 시간이 지나면 흐지부지 되거나 그래가지고서 정말 좋은 치료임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는 좋은 결과가 안 나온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렇죠. 음.
본인의 의지와 노력 여하가 치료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이 점을 인지하시고 교정치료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런 치료를 통해서 이렇게 효과를 다양하게 볼 수 있는데 골반이 이렇게 균형을 잡는 건 당연하겠지만 그 어떤 효과들을 우리가 받아볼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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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정을 통해서 척추, 골반 부위의 통, 관련 통증과 그리고 체형이 균형 있게 교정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특히 골반 불균형으로 인해 유발될 수 있는 오리궁둥이 체형이나 하체 라인이 개선되는 몸매 보정 효과를 부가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또 앞서 언급한 것처럼 골반 불균형으로 인해서 유발되는 다양한 전신의 질환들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전신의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
예.
그럼 이런 골반 교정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생활 속에서 다양한 운동법이나 스트레칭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예. 사진을 보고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환자분들한테 맨 처음 말씀드리는 게 허리 누르기라고 하는 골반 안정화 운동입니다.
네네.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골반에 그 허리를 등으로 쭉 미-, 등을 밀어서 바닥을 민다는 느낌으로 약간 압박을 준다는 느낌으로 밀고 계시면서요.
네네.
배꼽을 척추 쪽으로 쭉 당기는 느낌으로 유지하시는 겁니다. 보통 십 초 정도 유지하시고 풀었다가 또 다시 십 초 정도 유지했다 풀었다가 하시는 건데요. 하루에 오 분 정도에서 십 분 정도 하시게 되면은 상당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요통이나 골반 통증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즉각적인 효과가 나타나는 좋은 운동법이 되겠습니다.
아, 네.
다음 사진 보시겠습니다.
어, 골반의 움직임을 잡아주는 것들은 대부분 이 대퇴, 허벅지에서 올라오는 근육과의 관계가 많은데요.
네네.
그런 것들을 풀어주는 것들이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햄스트링 근육과 장요근과 그리고 이상근 등의 스트레칭 방법이 되겠습니다.
음.
예, 다음 사진 보시겠습니다.
네.
예, 이것은 운-, 골반의 가동성 운동입니다. 골반이 비틀어지게 되면은 한쪽에는 좀 과도한 움직임이 있고 한쪽은 덜 움직이게 되는, 움직임이 적어지는 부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검사도 가능하고 치료도 가능한 방법인데요. 이렇게 cat and camel이라는 동작입니다. 먼저 네 발로 이렇게 앉은 자세에서 네 발, 네 발 자세로 하신 상태에서 이제 골반을 앞으로 뒤로 움직여서 통증이 생기는지 아니면 과도한 움직임이나 어디 제한이 걸리는지를 보고 그쪽 부분들을 좀 풀어주는 운동이 되겠고요. 또 다음에는 누워서 하는 동작입니다.
네.
누운 상태에서 골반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올려봐서 이런 동작에 제한이 걸리거나 어느 쪽이 과도하게 움직여지고 한쪽이 잘 안 된다든지 하면은 비대칭적인 운동을 통하여서 두 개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골반 가동성 운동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사진 보시겠습니다.
네.
다음 사진은 대표적으로 브릿지와 월 스쿼트라고 하는 동작입니다. 예, 브릿지는 뭐 많은 분들이 운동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는데요. 엉덩이를 붙인 상태에서 발을 세워서 무릎을 골반 넓이로 발, 넓이로 둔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준 자세입니다.
네.
이건 대둔근과 직립근 등을 저 요추의 직립, 직립근들을 강화시키는 방법이 되겠고요.
네네.
서서 하는 방법으로는 그 벽에 기댄 상태에서 그 등으로 허리로서 등을 민 상태로 해서 스쿼트 동작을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대퇴 근육들과 뒤 골반 잡아주고 있는 대둔근 등을 가-, 동시에 강화시킬 수 있는 좋은 운동법이 되겠습니다. 이런 방법들이 집에서 하시기에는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 판단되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우리가 집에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쉽게 해볼 수가 있겠네요.
예.
네, 그럼 이렇게 시간과 돈 그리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서 골반 치료를 했는데 이 치료 후에 우리가 또 좀 주의사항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우리가 피해야 될 행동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대표적으로는 습관적으로 다리를 꼬고 앉거나 인어공주처럼 옆으로 이렇게 꼬아서 앉는 자세 같은 것들은 의식적으로 꼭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아.
이 자세는 골반을 틀어지게 하고 허리와 요, 허리와 다른 골반 주위의 근육들을 약화시키기 때문에 반드시 피하시면 좋겠고요. 평소에도 바른 자세로 앉으려고 하시고 자꾸자꾸 일어나 서가지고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중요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대부분의 문제들은 사실은 좌식 생활 때문에 생기기 때문에 피곤하시더라도 의자에 앉아있지 말고 시간을 내서 짬짬이라도 걷고 하시는 것들이 건강한 몸 상태를 유지하는 데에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시청자분들께서는 이런 대답이 너무 교과서적이고 <laughs> 좀 그렇게 들릴 수 있겠지만 사실은 왕도는 없습니다.
네. 네.
너무 편, 편한 방법이 없고 앉지 말고 서서 걷고 짬짬이 운동하라.
아.
이것이 정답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사실은 제가 환자분들에게 설명드릴 때에 여러 가지 운동법이 있는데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운동은 바른 자세로 걷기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걷기 운동이요.
지금 말씀드린 운동 같은 경우에도 환자분들한테 적용시켜 봤을 때 이거 잘못하시게 되면은 요통이라든지 골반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제 걷기를 말씀드리는데요. 걷기라고 하는 것은 언제든지 간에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할 수가 있고 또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네. 음.
동시에 이 운동들은 누구의 도움이 필요 없어, 도움이, 도움이 없어도 혼자서 운동을 하셔도 부상의 위험이 적으면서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허벅지부터 복부까지 이어지는 넓은 의미의 코어 근육들을 어렵지 않게 골고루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저는 걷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골반 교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특히나 여성분들은 이 하이힐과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골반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신다고 합니다. 자, 미용도 좋지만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하이힐 같은 경우는 최대한 멀리하시고 올바른 자세와 생활 속 걷기 운동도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